까도 까도 또 까도 재밌는 세상. 까도 까도 깔 게 있는 까브라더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까브라더스의 세상까기 박준규!
박성재입니다. 예!
야, 오늘은 저희가 아주 상당히 강하게 나가야 돼.
아,
예, 왜냐면 강한 방송을 봤거든, 우리가.
아, 왜냐면은, 아, 우리 까브라더스 카페에서 분명히 제보를 해준 사건이기도 하고, 이것 좀 까주세요.
어, 강한 방송을 봤어요, 우리가. 예, 예.
우리도 옛날부터 생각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예, 그렇죠. 저 이제 저희가 이제 카페에 대해서 이제 몇 마디 하자면 이제 저희 카페에 이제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제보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들어와요.
아, 그럼요.
하지만 여전히 몇 개 안 된다는 거. 예, 그래도 몇 개는 안 되는데 아직 예전보다는 많이 들어옵니다, 이제.
아, 이게 즐거운, 즐거운 일인데.
예. 예, 그 중에서는 이제 저희가 좀 다루기 애매한 주제도 있어.
예.
그죠?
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루기에는 좀 신빙성이 없는 주제도 있고, 예, 안 받는 것도 있고, 예, 요거는 저희가 한번 까볼만 하다.
아, 우리랑 좀 안 맞는 것도 있고. 근데 요거는 맞아. 딱 맞아, 아주 그냥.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을 상당히 이제 오랜 시간을 했어요. 왜냐면 여기 또 한두 편 모아서 이 모니터링 하면 안 돼. 그래서 저희가 거의 그냥 하루 반나절을 저거 투자를 해가지고 저희가 모니터링을 상당히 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깔 주제 뭐냐? 한 박성희 씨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 우리 동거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제 지금 한참 어, 주가를 올리고 있는 우결.
우리 동거했어요라고 그랬는데?
어, 어, 짧은 말로 어, 우결 우리 결혼했어에 대해서 저희가 도마 위에다가 한번 놓고 잘근잘근 한번 오늘 신랄하게 한번 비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기야, 우리 결혼했어요. 아니, 이게, 이게 뭐하는 짓이야.
예.
이게 우리 결혼했냐고!
예, 그렇습니다. 이 일단 제목서부터가 일단은 제목은 난 솔직히 아름다워. 우리 결혼했어요. 얼마나 아름다워. 어, 어, 되게, 어, 되게 아름답죠.
하긴, 어, 영화 제목도 우리 방금 결혼했어요. 방금자만 뺐네? <laughs>
결혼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 정말 남자 여자라면은 정말 일생일대 정말 한 번, 어, 한 번, 음,
정말 사랑이라는 것을 근본으로 해서, 어, 근데 이 프로그램에 사랑이 있나, 지금?
어, 그렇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과연 이 사랑이 있는 것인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우리 청소년이 이거를 왜곡된 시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 까놓고 얘기하면은 우리 어른들은 이게 상관이 없어요. 이 프로그램, 그죠? 어른들은 이미 자체 정화가 다 가능한 시스템인데, 뭐, 어, 그냥 단순 눈살을 찌푸려.
어른들은 일단 눈, 눈살을 찌푸리는 추세고, 어, 아, 우리, 어, 우리 청소년들은 그냥 어머나 하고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상태고, 어, 휴대폰 좀 보지 말고.
어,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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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제가 왔어, 또 내가, 어, 어, 어.
<laughs> 아, 어, 그 다음에 까먹었다.
그걸, 그걸 또 까먹고 그래.
아니, 그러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분명히 문제가 있고, 아, 얼마 전에 이 해상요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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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그거 보고 나 부산인지는 몰랐어. 아, 외국인 줄 알았는데 요트가 고급 요트다 이거야.
아, 그 부산, 어, 예. 아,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 요트 대여료를 봤더니 뭐 백이십 시간?
예, 예. 백이십 시간에 일단 오천만 원이야, 오천만 원.
백이십
웬간한 저것이 일반 전세값 하나를 거기서 프로그램 시청료를 위해서 그냥 팍팍 쓴 거야. 물론 협조는 해줬겠지.
오천만 원이면은, 아, 인천에서 빌라도 한 채 살 수 있거든요.
어,
아, 빌라 한 채를 한 뭐 일주일에 오 일에 뭐 투자한다.
어, 어, 아, 그건 다 시청료를 위해서야. 시청률 일단 잘 나오면 좋거든.
아니, 바다에 빌라를 지어라, 이엠이.
그 이상 뽑는 거야. 어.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어, 자, 그렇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시간이 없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길게 찍어봐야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짧고 굵게, 어, 확 가야 돼.
그러니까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이 얘기도 하지 말라고.
어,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우결, 과연 문제점이 무엇인가? 가장 극단을 달리고 외설을 달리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일단은 여기 나오는 여자들이 어 일단은 애교도 물론 짜증 나지만은 아우 나 그것도 짜증 <laughs> 그것도 짜증 나지만은 다들 이렇게 빤스를 입고 나오는 거야.
예. 네. 서방, 어, 이 뭐야 이게? 어.
자꾸 브라자랑.
어, 어, 자, 그렇습니다. 이 골파인 옷 입고 자꾸 무슨 핫팬츠 같은 거 입고 다니고, 아니,
아니 애들 뭐 온 가족이 보는 프로그램에 가슴 파인 뭐 훌러덩에다가 빤스 청빤스 거의 핫팬츠를 입고 자꾸 나오고, 남자들은 맨날 기죽고 당하고 여자들은 막 큰소리 뻥뻥 치고 철없는 그런 짓.
어, 어, 그렇죠. 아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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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난 상관없어. 어, 철없는 그런지. 이게 만약에 십구 세에 이렇게 뭐 딱지가 하나 딱 붙어 있으면은 모르겠지만, 아니, 그런 것도 아닌데 온 가족이 이걸로 시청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지, 이 프로그램을.
예, 예. 아니 나 실제로 동네에서 뭐 학생들끼리야 뭐 고등학생끼리인데 남녀가 지네끼리 서방 서방 이러고 다니는데 여자애는 또 서녀머리에서 버섯돌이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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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버섯돌이 하고 또 남자는 또 저거 개미 대가리 또 해가지고 있잖아.
<laughs>
짧게 그렇게 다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이렇게 따라하면 나중에 뭔들 뭔들
어. 나중에 뭘 따라하겠어. 결론은 뭐야? 결론은 결론은 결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아니 둘이 만약 요즘 청소년들이 이런 걸 보고 아 동거를 권장하면 남녀끼리 뭐 혼숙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부적절한 짓까지 한다면 이거 정말 방송국이 책임져야 할 일이 아닌가 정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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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청소년이 과연 그 정도의 필터링이 되냐 이거지. 그 정도의 자체 능력이, 정화 능력이 과연 되냐 이거지. 그걸 알고 있는 어른들이 어떻게 그런 자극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이런 동거, 어, 가상 동거 시스템을 개그 프로에, 어, 이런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 어, 해가지고 하는 거 자체가 현실이 개탄스럽고, 이거는 이건 개짓거리야, 이건.
실제로 하, 문제 많아요. 아니 잘 봐라.
이거. 어.
어, 초호화판 오천만 원짜리 요트에 어, 고급 와인 그리고 고급 펜션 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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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실상은 어떻습니까?
실상은 소주에다가 오징어에다가 저거, 어, 이상한 침대, 라꾸라꾸 침대 하나 놓고, 어, 접었다 폈다 하는 침대에다가 바퀴벌레 굴러다니고 그 안에서 술 맨날 난자 까고 맨날 뻗어있고.
라꾸라꾸 잡는 침대요. 어, 어. 거기 나온 여, 여, 그 연예인들은 그날 하루 촬영을 위해서 출연료를 많이 받고선 잠깐 찍는, 찍고 가는 건데 우리는 그걸 뭐 이십사 시간 마치 같이 사는 것처럼 생각, <laughs> 에, 어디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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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사람들은 있잖아. 그런 거 모른단 말이야. 단순히 보여지는 것만 믿어. 보여지는 것만. 이 참 큰일 났습니다.
실상은요, 무, 무보증에 월 사오십짜리 월세 원룸 얻어다가 여자애는 그, 저 미성년자 쓰는 노래방, 노래방 그 도우미 다니고 남자애는 호빠 뛰고 다 이러는 거야.
아유, 어. 노래방 뭐 이런, 어, 이런 데 다니고, 어, 주점 다니고, 어, 이런 게 결론적으로 그렇게 동거라는 문화로 표현이 될 것이고.
이런, 이런 프로그램들이.
아니, 나는 이거 방송위원회 자체가 이런 프로그램을 왜 가만히 두는지.
아, 아니, 이게 문제야, 이건. 우리 까브라더스가 막 개짓거리 욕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위협성 있지 않나.
어, 어, 우리가 여기서 십팔 접판하는 것보다 그런 애들이 빨가벗고 핫팬츠 입고 있잖아.
예.
그런 애들 현혹시키고 차마 눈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
왜냐면은 우리 방송은 기껏 봐봐야 일, 이만 명이지만, 어, 그거는 무슨 사천만이 거기 나오는 거죠, 지금.
어, 일, 이만 어, 전국, 어, 전국이 다 보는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 난 이게 진짜 답답해. 예전에 김구라 씨가 얼마나 그 독설을 퍼붓어요. 그러면서 방송에서는 아이 뭐 상처받았다 개짓거리 하면서 있잖아. 정작 지네는 합리적으로다가 이렇게 방송에서 딱 보여주는 것 자체가 얼마나 모순이냐 이거지 이게.
왜 상처를 주는 짓이란 말이야.
어, 이게 만약 나는 제일 걱정되는 게, 아니 누구 다 아이, 아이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있잖아.
말을 더 <laughs> 빠르게 빠르게 말해.
아니 청소년들이, 아니 내가 흥분돼서 흥분하면 또 내가 이게 감정이 역하면 또 이게 말이 꼬이잖아. 아니 청소년들이 이걸 봐가지고 뭘 얻을 수 있느냐가, 과연 너희 그 티비를 만드는 너 피디 작가들이 반성을 해야 돼 이건.
아, 이 결혼이라는 사랑을 전제로 하는 결혼이라는 이...
어, 다시 그림을 다시 만들어 순수하게.
<laughs> 가만 있어봐 좀.
어,
아, 사랑을 전제로 하는 결혼이라는 이름하에 미명하에 이런 뭐 외설과 아니면 가식이 판치는 프로그램이라면은 당장의 어떤 수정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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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요즘에 스킨십이 더 강렬해졌어. 요즘에 그 개미 대가리 봐봐. 아유, 막 이렇게 품고 있잖아.
아우.
나 깜짝 놀랐어. 아니, 진짜 연예인인 줄 알았다니까, 그게.
아니 나는 이거 그 방송 끝나고 뭐 쫑파티 할 때, 아, 그 쫑파티 날이 정말 걱정스러워.
어. 어.
아, 그날 정말 개 난장판이 일어나지 않을까.
아니, 그, 아니, 짜장면 먹고 있잖아. 이거를 막 입으로 서로 주댕이 놓고, 아니, 이게 게임도 아니고 그거를, 어, 가, 그, 가식적인 사랑 안에서 이렇게 비춰지게 만들어줬는데, 아우.
<laughs> 어, 그렇게 뭐 찍고 잠깐 인터뷰, 아, 그때는 뭐 인영이가 뭐 이런데, 아, 이거 따로따로 찍은 피디 안, 따로따로 찍은 필름 아니야, 그거.
어. 어, 이걸 어떻게 우리 청소년이 받아들이고 앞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저희는 심히 이게 유감스럽습니다. 자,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저희 다음에 좋은 주제로 반드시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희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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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 습니다.
까브라더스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